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하늘캐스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airdrop은 서클파이입니다. 서클파이는 NFT, DeFi, 게임을 하나의 플랫폼에 구축한 최초의 플랫폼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백서에서 토큰 정보를 보면 바이낸스 체인, 이더리움, 솔라나, 코스모스 체인 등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어떠한 기술력이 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백서 내용이 사실이라면 매우 흥미로운 프로젝트의 토큰인 것 같습니다. 로드맵을 보게 되면 아직은 기타 토큰의 에어드랍 이벤트 시점과 비슷하게 초기 단계로 확인됩니다. 전원 지급하는 airdrop으로 알려져 있으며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링크와 정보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참여 링크를 통해 입장해주세요. 임무 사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교적 간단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트위터 팔로우, 좋아요, 리트윗 등을 완료해주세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링크된 임무사항을 미리 완료하신 후에 진행하신다면 비교적 수월하실 거예요. 지갑 입력 부분에서 바이낸스 체인, 솔라나, 코스모스 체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채팅방에 입장해주신 후 Done 버튼을 눌러주세요. 링크된 텔방에 입장을 해주시고 해당 트위터에 팔로우, 리트윗까지 부탁드립니다. 모두 완료하셨다면 개인의 트위터 프로필 링크를 채팅방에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지갑 주소 차례입니다. 바이낸스 체인, 솔라나, 코스모드 체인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컨트랙트 주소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보상 지급은 사월 십이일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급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에어드랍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하늘캐스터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